죽어도 못 보낸다는 분들 중에 그러면 연락은 돼요. 그럼 보내요?
안 보내요.
안 보내요. 아니, 그래도 안 보낸다. 절대 안 보낸다.
우울해서 가는 거면 안 보내요.
네.
왜냐면 뭐 우울하고 문제 있으면 저랑 상담을 해서 그 문제를 풀어야 돼요.
그런데 저게
자, 자기 때문이 아니에요. 전현무 안에 들어갑니다. 자기 때문이 아니에요.
여보.
자기야, 나
눈이 언제 그랬어?
야, 이거 일처럼. 여보.
여보 어디가?
나 속초 좀 갔다 올게.
아, 누구랑 가?
나 아는 뭐 해숙이, 미자 이런 애들.
걔 잘 놀잖아.
걔, 아유, 걔네들 이제 애기 낳고 이제 맘 잡았어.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잠깐만 바람만 쐬고 올게.
아, 그래? 그래? 우울해서 그런 거야?
우울해, 사실.
아, 나 때문에 우울한 거야?
아이, 당신 때문에 우울한 건 아니야. 당신이 얼마나 잘해줬는데.
근데
내 자신의 문제니까 자꾸 말 시키지 말고 그냥 나 좀, 말 시키지 마라.
말 시키지 말고? 자기야, 우리 언제 그런 사이 됐어?
꽤 됐어. 아직 몰랐어? 아니, 근데 그게 당신 때문이 아니야. 이게 우리 결혼에 대한 어떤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, 지겨워?
아니, 지겨운 거 아니, 지겹다고 얘기한 거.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당신하고 얘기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.
아,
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거야, 그냥.
그래?
어.
그래서 며칠 동안 갈 건데?
답답해. 아니, 이 얘기할 시간에 벌써 속초에 갔을 것 같아. 그냥 빨리 보내줄 건지 안 보내줄 건지 얘기를 해줘. 나 지금 빨리 나가야 되니까.
자기야, 가지 말고 우리 둘이 어디 갔다 오자.
아니, 우리 둘이 가는 건 나 갔다 와서 가자. 우리 둘이 가는 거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. 미자 지금 기다려. 지금 전화하고 난리 났어.
다시 생각을 해. 왜 이제 와서 얘기해? 다시 생각해보자.
다시 뭘 생각해봐.
아, 안 가는 거에 대해서 좀 나랑 같이 대신 가는 게 우리 사이
난 안 갈 생각이 없어. 너무 착해.
이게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?
이게 좀
아니, 가고 싶다고 얘기하고 다 설명을 해주는데 그래도
맞아요. 맞아요.
얘가
그런
그래.
맞아요.
생각하지 말고 나랑
기억이 잘못됐어.
근데 요 정도 대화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.
있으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설명 다 했잖아요.
그럼. 당연하죠.
기욤이 저렇게 얘기하는 건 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
간단하게 어디 다녀오겠다고 얘기를
한 달이나?
맞아요.
하고 그것도 설명을 하는데 그거 아니고 나랑 있으라
맞아요.
응.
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모든 문제를 나랑 상담해라.
그러니까 고려를 안 하는 거예요.
아니, 한 달이나 가는데 나 때문에 그런 걸.
아니, 근데 그
너 때문
근데
상황이면 보내줘요.
아니라니까.
바로 그거예요. 바로 그거예요. 나 때문에 그러냐고가 자기 중심적인 질문이잖아요.
부인 들어가.
먼저.